이천십구 년 챔피언스 리그에서 토트넘과 올림피아코스 경기를 본 적이 있지. 그 경기에서 볼보이가 너무 잘했어. 토트넘의 볼보이가 너무 공을 잘 전달줬지. 공이 터치라인 밖으로 나가자 볼보이가 오리에한테 바로 연결해주고 오리에는 바로 모우라한테 연결해주고 모우라는 케인한테 패스해줘서 바로 골을 넣었어. 멋진 골이었지. 그때 무리뉴가 한 말이야. 그 아이는 매우 좋은 볼보이예요. 게임을 이해하고 있고 게임을 읽고 있어요. 그는 그냥 앉아서 관중석이나 조명이나 그냥 장식을 보기 위해서 거기 앉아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는 살아서 게임 속에서 같이 게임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. 나는 그 애를 우리 드레싱룸에 초대해서 같이 승리를 만끽하고 싶었지만 그는 사라져 버렸어요. 진정한 축구 클럽은 모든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나도 훌륭한 볼보이였거든요. 나는 우리 팀 선수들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. 공을 우리 선수들한테 정확하게 줄 수가 있었어요. 우리 팀 선수들은 공 만질 필요도 없었죠. 무리뉴가 생각하는 좋은 볼보이는 홈팀 선수들이 정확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빠르게 볼을 전달해주는 그 역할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 반대로 그렇다고 해서 볼보이가 상대팀이 볼을 소유하지 못하도록 방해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했거든. 그런 거는 자기도 싫다고 얘기했어. 이번에 강원하고 대전 경기에서 볼보이가 홈팀에 유리하게끔 흐름을 타서 볼을 잘 전달해주는 거는 좋다고 생각해. 그렇지만 상대팀의 볼을 무시하거나 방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. 솔직히 이번 강원의 볼보이는 강원팀에서 지시를 한 것 같은 그런 합리적인 의심이 들어. 공이 왔는데 전혀 무시하고 이런 모습은 별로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좀 더 매끄러운 경기를 하기 위해선 이런 부분이 많이 개선되어야 될 것 같네요.